오늘의 요리, 두부크림 컵케이크를 다시 살펴볼까요? 두부크림 컵케이크는 먼저 두부를 끓는 물에 넣어 살짝 데친 뒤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그런 다음 바나나, 소금, 꿀을 넣고 핸드믹서기로 섞다가 우유를 넣어 농도를 조절해 두부크림을 만듭니다. 블루베리와 호두는 레드와인에 이십 분 정도 숙성시킨 뒤 체에 받쳐 레드와인을 걸러낸 다음 덧가루를 묻혀주세요. 버터는 거품기로 부드럽게 풀어준 뒤 설탕을 넣고 고루 섞어줍니다. 그런 다음 달걀을 나눠 넣으며 크림 상태가 될 때까지 고루 섞어주세요. 여기에 소금, 체에 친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섞은 뒤 덧가루를 입힌 블루베리와 호두, 걸러낸 레드와인을 넣고 고루 섞어줍니다. 섞은 반죽을 짤주머니에 넣고 유산지 컵에 칠십 퍼센트 정도 짜준 뒤 백칠십 도씨의 오븐에 넣어 이십 분 정도 구워주세요. 식힌 컵케이크에 두부크림으로 아이싱을 한 뒤 그릇에 담고 시럽에 버무린 블루베리, 민트잎을 얹어주면 두부크림 컵케이크 완성! 오늘의 요리, 두부크림 컵케이크로 맛도 영양도 일품인 식탁을 차려보세요.
자, 셰프님, 아, 이제 요 컵케이크인데, 아, 보는 것만으로도 아주 즐겁습니다.
네. 그렇죠. 그렇죠. 예. 예.
네. 근데 보는 거에 더해서 좀 제가 맛을 한번.
어, 네. 일단은 몸에도 좋고 맛도 좋아야 네, 좋은 음식이겠죠.
네. 네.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자. 아, 일단 이 크림이요.
그렇죠.
두부로 만든 거라고는 상상이 안 갈 정도로 진짜 그냥 크림이에요.
그렇죠. 부드럽죠.
자, 거기에 바나나가 들어간 크림인데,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네.
음! 와! 오! 오호! 오! 입안 가득 바나나 향이 쫙 퍼지는 것도 참 기분 좋은데요.
네. 네.
이 크림이요, 굉장히 그 촉촉하면서,
그렇죠.
근데 전혀 두부 크림이라는 생각은 많이 안 들어요.
음.
안 들고 바나나 크림 같은 그런 달콤 촉촉한 그런 향이 있네요.
네. 음. 네, 그렇죠. 조금 더 고소하면서 약간 향긋한 네, 그런 크림의 맛이 나죠.
네. 오.
그렇죠? 네.
그렇습니다. 야, 이렇게 해주면 이거 뭐 아이들한테 두부 먹이기는 이거보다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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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자, 오늘 정말 맛있고 건강한, 어, 간식 함께 배워봤는데요. 내일 이 시간에도 여러분께 깜짝 놀랄 만한 또 집에서 만들기 좋은 간식 디저트로 찾아뵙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시간엔 내 손으로 만든 행복 베이킹. 맛과 분위기를 한꺼번에 즐기는 향긋한 마카다미아 호두파이와 먹을수록 건강해진다. 우리 아이의 영양을 듬뿍 챙겨줄 달콤고소한 견과류 영양바. 절대 놓치지 마세요.